요즘 학교는 삼 일 결석하면 제주도 여행하는 흙수저고 이 주부터가 유럽 가는 금수저라면서요? 돈이 없어도 그렇지. 자기 자식을 흙수저 소리 듣게 키우는 엄마들은 제정신인지 모르겠다니까요. 혜진 어머님도 공감하시죠?
또 저러시네. 저희 가족은 올해 삼월경 충남에서 수도권으로 이사를 했어요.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딸아이의 교육을 위해서 말이죠. 낯선 지역이지만 제 딸은 친구들과 잘 어울렸는데요. 제가 학부모님들과 관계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. 딸아이가 친구 생일 파티에 다녀온 날부터였죠.
엄마, 나 세리 생일 파티에 다녀올게.
생일 선물 주는 거 잊지 말고 조심히 다녀오렴.
다녀왔습니다.
손에 들고 있는 건 뭐니?
나한테 주는 선물이래. 세리네 엄마가 챙겨줬어.
세리가 선물 받은 걸 들고 온 건 아니겠지? 세리 어머님, 혜진이가 들고 온 선물 말인데요.
저희 집에 방문해준 아이들을 위한 웰컴 키트예요.
오만 원짜리 학용품을 선물로 주셨다니까?
새학기라서 다 같이 잘 지내라고 챙겨줬겠지.
혜진이 생일이 얼마 안 남아서 부담돼서 그렇지.
똑같이 해줘야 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.
드디어 제 아이의 생일이 됐어요.
혜진아, 너도 우리 거 선물 준비했어? 우리 선물은 어딨어?
얘들아, 오늘은 혜진이 생일 축하해주는 날이잖아.
그치만 세리는 선물해줬잖아. 다 주는 거 아니야? 엄마, 우리도 친구들 생일 선물 준비했지.
선물?
세리네는 줬잖아. 우리는 없어?
<laughs> 얘들아 미안. 아줌마가 바쁜 일이 있어서 깜빡했네. 대신 맛있는 요리를 많이 만들었어. 네. 아이들은 아기를 갖고 물어본 게 아니다 보니 다행히 잘 넘어갔는데요.
혜진이 생일상을 어떻게 차리셨나요?
피자, 치킨, 마카롱 등 아이들이 좋아하는 메뉴로 준비했죠.
예상대로 육류나 지방 가득한 음식 위주네요. 우리 세리는 비건 식단을 하거든요.
그런데요?
애가 먹은 게 없는지 집에 오자마자 밥부터 찾길래 여쭤봤어요. 요즘은 시대가 시대인지라 아이들의 식습관도 다양하잖아요. 다음부터는 아이들 개개인의 식습관까지 고려해서 메뉴 선정에 신경 써주셨으면 해요.
아, 네. 같은 반 학부모님과 다툴 순 없으니 차마 넘기기로 했어요. 그리고 곧 여름방학 시즌이 되었고 벌써 다음 달이 방학이네.
혜진 어머님, 여름방학하면 아이들 데리고 같이 여행 가실래요?
좋죠. 여행지는 정하셨나요?
고민 중이에요.
아이들이 물놀이도 하고 뛰어놀 수 있게 강원도 계곡 펜션은 어떨까요?
헐, 국내 여행을 왜 가요? 아이들이 영어에 노출될 수 있는 해외로 가야죠. 싱가포르 어때요? 삼백이면 될 텐데.
삼백이요? 어, 너무 부담되는데.
세리 조동모를 호텔에서 했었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? 부모의 선택 하나하나가 아이의 미래를 만들기 때문이에요. 내 아이를 생각하면 삼백 정도는 가벼운 투자죠.
죄송해요. 아무래도 해외는 어려울 것 같아요.
돈이 문제세요? 그럼 제가 빌려드릴까요?
세리 어머님, 그건 저를 무시하는 발언이라고 생각되는데요.
기껏 생각해드렸더니 너무 부정적으로 반응하시네. 됐어요. 다른 엄마들이랑 갈게요.
여행 같이 못 간다고 내가 아쉽겠냐고. 짜증나. 다음날이 되자 기어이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. 네, 선생님.
혜진 어머님, 오늘 학교에 방문해 주실 수 있을까요?
혜진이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요?
그게 세리 어머님께서 말이죠.
세리가 혜진이랑 어울리지 못하게 달라뇨?
세리는 좋은 것만 먹이고 경험시키면서 키웠어요. 그쪽 애랑은 어울리질 않는 듯하네요.
아이들끼린 잘 지내고 있는데 어머님께서 선을 긋고 계신 거잖아요.
예방 차원에서죠. 그쪽 애 때문에 세리한테 문제라도 생기면 어쩔 거예요?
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
세리 어머님, 그렇게 말씀하시면...
선생님도 양심이 있다면 대답해보세요. 세리랑 혜진이가 급이 같아요?
야! 세리 어머님의 비난은 계속됐는데요. 아, 저도 더 이상 저와 제 딸을 무시하는 분과는 엮이고 싶지 않...
엄마, 또 내 친구 욕하려고 하지? 엄마가 내 친구 욕하는 거 싫단 말이야. 널 위해서야. 네가 좋은 친구들이랑만 지냈으면 해서. 선생님이 모두 다 같이 사이좋게 지내라고 했는데 엄마는 왜 그래? 세리야, 엄마 싫어. 할머니한테 일러서 엄마도 엄마 친구랑 못 놀게 할 거야. 엄마는 다 너 잘 되라고. 싫어, 엄마 싫어. 세리야.
어머니, 세리의 감정을 존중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?
이거다. 으아! 미안해, 세리야. 혜진이 어머님, 죄송해요. 제가 어리석었어요. 세리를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할 수 있다는 마음이었지만 이 마음이 세리와 혜진이 어머님께 상처를 남겼네요. 혜진이 어머님께 드린 상처와 무례를 깊이 반성합니다. 정말 죄송해요.
학부모끼리 이렇게 갈등을 만드는 건 정말 부끄러운 일 같아요. 세리를 봐서 사과는 받아들이겠지만 앞으로는 아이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
네.
그날 이후로 세리 어머니는 차별 발언을 하지 않으셨어요. 부모인 저희 사이는 어색해도 아이들은 친구로 잘 지내고 있고요. 아이가 초등학생쯤 되면 자아의식을 갖게 된다고 해요. 저는 제 딸을 비롯한 모든 아이들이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고 건강한 관계를 맺을 줄 아는 어른으로 성장했으면 해요.